작업전 영상입니다. 인천 앵글러님의 이 안타레스 에이치지 모델이고요. 중고 구매하셨다라고 하셨고요. 구매하시고 좀 이상이 있어서 의뢰를 하셨다라고 하십니다. 일단은 소음이 있고요. 이건 기어비에 따른 소음도 어느 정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예, 서걱거림도 좀 있고요. 오염은 많아요. 오염은 일단 많이 있고요. 클러치는 괜찮고 이전에 자가수리는 여러 번 한 것 같아요. 공구 사용 흔적이 많아요. 핸들은 음, 잠깐만요. 핸들이 예. 소음 이쪽은 안 나고 이쪽은 소음, 석회 좀 있고요. 예. 낚시 후 관리를 좀 안 한 것 같아요. 건조나 이런 걸 꼭 해야 되는 모델인데, 어? 음, 좀 뻑뻑하네요. 아이고, 나사가 아유, 뭉개졌네. 예, 좀 힘으로 하셨나 보다. 공구가 제대로 된 공구가 없었나 봐요. M모드가 왜 쓰셨을까? F, 카본이면 F모드를 추천입니다. 오일이랑 구리스가 좀 과다하게 흘러나와 있고요. 지금 보여지는 건 여기까지. 예, 커버는 좀 이상해요. 살짝 주저앉은 것 같은, 여기가 눌린, 아니구나. 뭐 크게 문제되진 않아요. 왜냐면 뭐 이게 자주 열었다 닫았다 하는 부분은 아니니까. 근데 편하진 않네요, 분명히. 예, 뭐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교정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시작합니다.